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역시 한 두 번째 공연 정도 되니까 여러분들도 분위기 점점 더 up되고 있는 것 같은데요. 여러분들 즐거우세요? 네! 뒤에 계시는 분들도 즐거우세요? 아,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너무너무 감사드려요. 오, 이렇게 저희가 어, 금촌 문화난장 어울림 장터에서 여러분들과 이렇게 가까운 곳에서 인사를 드리고 있는데요. 어, 저희가 이번에는 K-팝 공연 이후에 조금 더 어, 저희를 홍보할 수 있는 기회를 한번 가져보려고 해요. 저희가 사실은 삼월에 새 앨범이 나와서 지금까지 열심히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. 여러분들께 저희 타이틀곡 Do It이라는 곡을 여러분들께 선보여드리고 또 즐거운 K-팝 공연도 준비되어 있으니까요. 여러분들 끝까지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여러분 이번 공연도 여러분들과 함께 구호 외치면서 넘어갈 텐데요. 혹시 구호 기억하시고 계신 분들 있을까요? 아까 출발 한 번 더 해볼게요. 자, 오른손 들고 하나, 둘, 셋, 출발! 이렇게 외쳐주시고요. 제가 앞에 오늘 구호는 레드민트와 함께하는 문화난장 어울림 장터 다 같이 이렇게 해주실게요. 어, 금촌 시민분들의 센스 있는 구호 어떻게 외치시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할게요. 레드민트와 함께하는 금촌 문화장터, 문화장단 어울림 장터 다 같이 출발! 감사드립니다.